자, 여러분 밑에서 먼저 연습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좀 되게 남사스럽고 예쁘지도 않고 저 이게 카메라가 밑으로 보고 있어서 제 키보다 좀 더 작게 나오는 걸 좀 감안해주세요. 앉아서 얘기할까요? 건배가 나오는데. 그래서 자, 밑에서 연습하는 법 알려드릴게요. 자, 밑에서 좀 남사스럽고 좀 이상하지만 자, 여기에 딱 껴주세요. 폴 옆에 딱 누워가지고 껴요. 자, 그리고 얘를 들어서 손 잡고 얘를 엉덩이를 뒤로 뚝 올려, 뽕, 샷. 자, 이렇게 올리는 연습을 해야 돼요, 여러분. 이거 한번 연습해 보시고요. 그리고 또 연습법 알려드릴게요. 이제 다시 또, 자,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좀 길어 보이게 해줄래? 자, 그리고 그 다음 연습법은, 자, 먼저 이제 무릎 한번 굽혀볼게요. 여기다 대고 잡고 우리 막 복근 운동 이거 하잖아요, 여러분? 이거랑 똑같이 해요, 해요, 해요 하면서 이게 무릎 여기 있어요? 하면서 뒤에 누우면서 겨드랑이가 이거 풀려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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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겨드랑이 계속 쥐고 있으면은 여기가 계속 쥐고 있잖아요? 그냥 안 넘어가요. 몸이 이렇게 안 넘어가요. 그래서 제 머리가 저 뒤로 까꿍 하고 딱 넘어가줘야 돼요. 그래서 여기서 무릎이 여기까지, 여기까지 오면 겨드랑이 풀고 빵! 너무 민망하게 왜 엉덩이로 자꾸 돌까요? 자, 여기서 해볼까요? <laughs> 다시 한번 겨드랑이 꼈어요? 자, 겨드랑이 한번 잘 보세요. 타이밍 올라왔죠? 자, 여기서 실패를 잘 하는 이유는 여기 위에 너무 위에 잡았어요. 위에 잡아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위에 잡으니까 나 돼버리네? 죄송해요. <laughs> 위에 잡았잖아요? 위에 잡으면은 팔이 일단 좀 펴져 있어요. 이렇게 지금 우리가 이렇게 시작했잖아요. 그래서 딱 째매고 있다가 딱 뻗었는데 위에 잡고 있으면 이미 펴져 있어서 이게 뭐 뒤로 뭐 어떻게 넘기라는 거야? 막 이게 어쩌라는 거야? 어쩌라는 거야? <laughs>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이게 무릎을 굽히고 손은 밑에 잡고 팔 피지 말고 딱 잡고 있으세요. 잡고 있다가 무릎이 올라오는 순간 고개도 뒤로 가면서 겨드랑이 다시 끼고 잡고 다리가 올라오는 순간 고개 뒤로 겨드랑이 이거예요. <laughs> 참. 그러니까 아니까 안 된다고요. 그쵸? <laughs> 알고 있는데 안 된다고. <laughs> 아무튼 그거예요, 여러분. 그래서 조금 더 다른 방법도 있어요. 자, 여기 말고 여기 배, 살. 여기에 갈비뼈를 대시면 절대 안 돼요, 여러분. 갈비뼈 대면 진짜 진짜 안 돼요. 여기서 막 안 되니까 신경질이 막 나가지고 에이? 막 이러거든요? 그러면 여기가 이게 계속 달려와가지고 빵! 여기를 계속 빵! 몇 번씩 찍다 보면 갈비뼈가 금이 갈 수 있어요, 여러분. 그래가지고 갈비뼈가 너무 아파가지고 이제 수업을 한 6개월 쉬어야 되는 상황이 오는 거죠. <laughs> 예, 갈비뼈 너무 아프잖아요? 근데 막 만약에 숨을 이렇게 쉬었다. 숨 쉴 때마다 아프다. 기침을 했다. 할 때마다 갈비뼈 이상 있는 거예요, 여러분. 기침, 재채기, 이럴 때 있잖아요. 숨 쉴 때도 웃을 때 하하하 한데 아프다. 이거 이상한 거예요. 이거 병원 가셔야 돼요? 이거 좀 쉬어야 돼요. 이 갈비뼈는 금방 금가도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그냥 쉬어야 됩니다. 아무것도 안 해야 돼요. 제가 경험자는 말합니다. 그래도 학원을 갔다가 3개월이면 나을 것이 6개월 넘게 걸리더라고요, 여러분. 자, 어쨌든 몸을 사리면서 합시다, 여러분.